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사랑을 끊임없이 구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이 어떠한지를 아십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대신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사람들을 택하셔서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으니 이것은 그 아들이 많은 형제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사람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앞에서 바울은 현재의 고난은 앞으로 일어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보이지 않는 소망을 품고 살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소망을 바라보면서 인내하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어, 그런데 문제가 있죠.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왜 쉽지 않을까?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약한 인간이라고 해서 우리가 좌절하거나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우린 연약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이리 흔들리기도 하고요, 저리 흔들리기도 해요. 때론 넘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며칠째 잠을 못 자기도 하고 밥을 못 먹기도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엔 기도가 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 다 알죠. 크리스찬인데 왜 모르겠습니까? 근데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너무 힘든 거예요. 하지만 그럴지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거나 하나님을 욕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간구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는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현재 상황이 어려워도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희망의 메시지를 가슴에 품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황에 흔들리고 힘들어하고 실망하지 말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걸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약함을 통해 일하시고 약함을 통해 역사하시는 은혜가 미디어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게 가장 가슴에 와닿는데요. 성령님이 나를 대신해 기도해 주신다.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시는 성령님이 나를 위해 대신 간구해 주신다 라는 말씀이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때론 기도하기 힘들 때가 있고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뭉클하고 힘이 나고 큰 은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전도사님은 어떠세요?
네. 저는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어, 보이지 않는 소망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것은 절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지만 더 이렇게 깊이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네.
그런데 우리는 어, 우리 힘으로 버티면서 안간힘을 쓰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근데 결국 그렇게 살다 보면 실패를 하고 또 그런 삶을 반복해서 살게 되는데 어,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말씀대로 어, 살아가는 쉬운 방법이 있다면 힘을 빼고 사는 것일 거다.
음. 그렇죠.
라는, 음, 그러니까 나는 없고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어, 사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음.
그게 신앙생활의 키포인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흔들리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때론 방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늘 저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소망을 붙들고 인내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님, 늘 저희와 동행하시고 저희 안에, 저희 옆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